짠하게 니는 가보면 사진 안 찍어.
아, 가방? 가방 확인하는 거.
담배 피면서 이래.
음. 자리는 그냥 앉으면 되는 건가? 저기가 좋아 보이는데? 저기가 가까워. 저, 저기, 저기.
어디 앉아요?
여기 좋아 보여.
시작하니? 옛날에, 어? 옛날에 브라질리아 그 같은 주인이래.
하수구 빠지고 그랬다니까?
아, 그게 여기야?
옛날에 자리.
어.
지내 <laughs> 짭들어 어 짭들어 막아 이렇게 하면.
<laughs> 모르고. <laughs> 보드카가?
아이.
아니, 아니면 이게 나.
아니, 안에 구경 가야지. 나 안 봤잖아.
안에 뭐 공연 같은 거 할 때 그냥 구경 한번 가보고.
아, 왼쪽으로. 아싸, 아싸, 아싸. 오른쪽으로. 기억 안 나냐?
노래 맞춰서 그게 있구나.
어, 옛날에.
옛날 약간 캡틴 큐 이런 거 아니야?
아니, 그냥 한두 잔 그냥 마시는 거야. 여기 영국에서는 클럽 가면 보드카 한 잔이 십, 십 파운드. 어.
어, 원래 다 그렇게 하잖아.
<laughs> 그냥 할매는 지금 마사지
깜빠이. 깜빠이,
할매 기분
받고, 어?
깜빠이,
좋아졌어.
그래.
마사지 받고.
깜빠이.
마사지 받고 브라질리아 와서 그냥
와.
하면 이제, 그니까.
이따가 한 잔 딱 나가서 그냥 한번 때리는 춤, 댄스 한번 때리는 거지.
아, 많이 안 다네.
가보자, 가보자. 야, 좀, 좀 갖고 와봐.
나바이, 나바이. 나바이.
일단 한번 보고 와봐.
아, 나 내가 가서 봐야지.
갖고 와, 갖고 와.
아니, 덜 됐어, 덜 됐어. 아직 별로.
저 생일 잔치 하나 보다.
어?
어?
실래?
여기는,
여기 있다, 고기. 근데
아니, 좀 들었나?
이건 뭐야? 닭.
오, 닭이다, 닭.
오. 어, 파스타.
술을 뭐라 만들어 가 와야지.
어, 이거 소고기네. 양고기인가? 어, 고추도 있어. 야, 일단은, 은재야, 민영아, 고기를 한 사라를 잔뜩 실어와. 밥은 먹지 마.
밥, 아, 밥도 맛있네.
밥은 먹지 마.
알았어. 고기, 고기 아니.
너 고기 맞아? 아유야, 다 같이 먹게. 어? 다 같이 먹게. 접시에다가. 나 이거, 이거 맛있겠다.
깨자를 하나, 뭐 이런 식으로.
그래.
뭘.
각자 자기 거 하지 말고.
어.
저거는 고려인식인 것 같은데.
삼촌, 이거 뭐야? 호박이야?
연어, 연어. 어, 호박이다.
어?
호박이다, 호박. 어.
어, 이거는 그럼 치즈.
아, 치킨!
더 먹자. 우리 약간 요런 거 먹자.
여기다 다, 다, 다.
어, 됐어. 어, 그렇게 해서 하면 돼. 요 가운데 놓고 같이 먹자.
술안주가 없, 없으니까 술안주 먹어야
가운데 놓고.
응, 그래, 그래. 먹고 또 갖다 먹여. 남으면 안 되니까.
남아도 돼.
그쵸.
짠.
짠하게 니는 가보면 사진 안 찍히잖아.
자,
맛있네.
깜빠이.
어.
음, 여기서 이제 밤 한 열한 시, 열두 시까지 이러고 노는 거야.
다리 아프면 쉬다가, 다리 아프면 쉬다가, 신나면 놀다가.
음. 나 쉬다가 또 대찬이 나가서 춤추고 놀다가.
이탈리아 갔을 때.
응.
그게 구십, 구십 몇 년도더라? 구십육 년도.
꼬시가 꼬신 게 아니라 형편이 안 되니까. 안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갔는데 한국 사람 어떤 줄 알아? 그때 한국 사람은 이거 삼성? 어. 삼성 꽂아서 소니, 음. 파나소닉, 소니, 뭐 있잖아, 이거 아이와 이거야. 구십육 년도에. 일본이 그때 일 인당 사만 불 벌었고 한국이 그때 칠천 불인가 됐었어. 일본이 한국보다 다섯 배 많이 벌 때야 그때.
음.
지금 똑같잖아.
지금은
근데 그때 가면 공항에서부터 차이가 나. 유럽 사람은 일본 사람 가는데,
어
한국, 그 다음에 기타 나라들, 베트남, 한국, 중국, 응? 말레이시아 가는데, 또 아프리카 뭐 이런 사람들 그쪽 줄 서야 돼. 들어가잖아? 들어가면 우체국에 등록도 해야 되고 경찰서가 신고해야 돼. 가면 일본 줄은 사람이 없어. 일본, 유럽 사람 딱 따로 있고, 아시아, 기타 나라 새벽 여섯 시 나가야 돼. 그래서 줄 서서 기다려. 그때부터 줄 서서 기다려.
남, 남, 난민이요.
얘네들이 아홉 시부터 열 시인가 열한 시까지밖에 안 받거든? 근데 내, 내 자리에서 끊기잖아? 그럼 내일 또 와야 돼.
다음에 또 와야 돼.
헐.
힘들게, 약간 일부러 힘들게 만들어 놓은 거야.
이 자리에서 끊겨버려.
오지 말라고. 이제 지금은 외국 나가잖아? 그러면 일본, 한국, 이스라엘, 싱가포르 이쪽이야. 나머지 이쪽이야.
음. 그 이탈리아 갈 때,
응? 그리고 옛날에는 삼성 막, 삼성, 대우, 현대 막 꼬진 제품, 싸구려 제품.
음,
지금 중국 뭐 비와이디니 뭐, 이거 뭐 화웨이 얘기했지. 근데 지금은 삼성 이거잖아. 엘지 이거잖아. 그 사람들이 달라.
이거,
그 내가 불과 삼십 년 전에, 응?
이거는, 그래.
불과 삼십 년 전에 외국 나가면 한국은 누군지도 몰라, 사람들이.
파인애플, 아이래플
그리고 한국 제품은 그냥 뭐 중국인지 한국인지도 모르지만 하여튼 싸구려. 근데 삼십 년 만에 사람이 바뀌었잖아, 세상이. 지금 니 너네들이 외국 나가면 어, 대한민국에서 케이팝 그러고 뭐 라면, 불당면 막 그러잖아, 그지? 그러면 너네들은 다니기 좋잖아. 근데 우리 직원들 봐봐라.
음,
갈 수 있는 나라가 없어. 한국에서 받아주지도 않아. 비자 없이 갈 수 있는 나라가 아프리카에 뭐 듣도 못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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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티 뭐, 뭐 이런 나라들밖에 없어.
밥이 이거 맛있네.
근데 삼십 년 뒤에 지금 애들 있지, 꼬맹이들, 얘네들이 어른이 됐을 때, 니네 니 나이쯤 됐을 때 비자 파워 전 세계 오 위, 어? 그게 뭐 유럽은 그냥 당연히 비자 없이 가고, 미국도 비자 없이 가고, 한국도 비자 없이 가고, 그렇게 되면은 좋겠냐, 안 좋겠냐? 그렇게 되려면은 이 직원들부터 정신 차려야 된다고, 우리 애들부터. 나 혼자서 여기 잘 먹고 그냥 잘 먹고 노는 게 아니고, 응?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렇게 바꿔가면은 우즈벡도 삼십 년 후에 우리 한국 사람들 일 많이 하잖아, 그지? 어? 그 열심히 일하니까. 응? 지금 나, 삼촌 나이에 이제 전 세계 비자 파워 이 위에 일본, 한국, 싱가포르, 아, 독일. 비자 없이 다 가. 굳이 안 가도 되는 나라 몇 군데 빼고는 다 가, 그냥. 비자 없이. 우즈벡도 그렇게 돼야지. 어? 맥주도 마시고 놀면서 사는 거 살고, 누군가는 일을 해야지. 응?
그래서 그, 그런 비전이 있어?
지금 많이 바뀌었잖아.
지금 뭐 이러고 살고 있어요.
너 세르조 지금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현장에서 일했는데, 어? 지가 다 이렇게 이렇게 처리했고요. 어? 지금 사무실 가서 돈 찾아가지고 인부들, 인부 돈 보내주고 내일 모레 현장 가서 다 관리하겠다고 그러잖아, 지가.
친구들이 말이야.
경부, 경부.
근데
아, 경상도니까.
경보.
또 그 뭐나 그 법륜 스님,
나 맥주 다 마셨어.
경상도니까. 할머니 방금 마셨는데 할머니 취한다잉?
법륜 스님이 하는 말은 아니야, 나 괜찮았거든.
아, 그래? 잠시만, 민영이 빡치해서 민영이 술 먹잖아.
왜? 나 없으면 뭔 얘기했는데?
법륜 스님이 하는 말은
몰라, 싸우고 있다, 아저씨.
사람이 그 형이 한국에 와서 먹는데 장을 마트에 장을 보러 간대. 자기는 장을 처음 봐본대.
어, 어.
집에 항상 장 봐주는 사람이 있고 이러니까.
아 여자가 여자가 아
응, 응.
남자가.
부자라 놓으니까는
어. 근데 진짜 딱 그, 그 누나처럼 전교에서 오십 몇 등 중에
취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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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했다.
지랄 뭐야, 술 없는데 와.
아니.
아 그거는 아니 그거는 내가 그거는 딴 줄 알았.
찍혔다, 찍혔다, 찍혔다. <laughs> 증거, 증거야, 증거 나왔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
레전드 사건 발생.
근데 그래
술이 왜 안 나오노? <laughs>
여기 수민이가 수민.
레전드 사건 발생.
야, 삼십 분 딱 깨워라.
아, 이거 알지? 말면 바로 그냥
<laughs> 먹는 말이야?
한 바퀴 돌려야지.
머리 가지고 바로 그냥.
야, 할머니 와서 좀 주무시라 그래.
아, 이렇게.
소고기래, 소고기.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Друзья, аплодисменты нашему замечательному диджею Ваймаксу.
야,
Давайте у нас останутся здесь на танцплощадке именинники. Давайте, именинники, оставайтесь здесь. Ну что ж, пьем, пьем!
뭔데?
가방, 가방.
아, 가방? 가방 확인한다고?
가방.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에, 안에는 찍지 말래.
진짜 말할
아, 여기가 이렇게 돼- 연결돼 있구나.
뭐?
어, 근데 오늘은 여기 손님 좀 있다. 우리 그때 왔을 때는 한 팀도 없었는데.
여기.
어, 여기 한 팀도 없었어.
몇 시 왔는데?
열두 시, 한 시?
여기 레스토랑인데 끝나지, 그때.
어, 오늘 밖에 사람 많네.
오, 우와.
오, 여기, 여기도 많대, 테라스에.
찍어, 찍어, 찍어.
찍고 있지.
와.
니니. Pest control. 안녕하세요.
Xonasi yo'q, xonasi yo'q.
<laughs> 안녕하세요.
Shimansum, Shimansum, Shimansum.
심한수, 오케이. 심한수. 뭐?
Welcome, welcome. Как самочувствие, настроение, сердцебиение? Итак, сегодня.